오늘 기도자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습니다. 고관들이 거짓으로 핍박하오나 나의 마음은 주의 말씀만 경외하나이다. 지금 이 기도자는 자기가 그러한 핍박을 받을 일을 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이런저런 이유로 인해서 핍박받고 있는 사람입니다. 어려움을 겪고 있는 사람이죠. 고관들이 거짓으로 핍박하오나 그러나 나의 마음은 주의 말씀만 경외하나이다. 무엇으로 핍박해요? 거짓으로 핍박한다고 했어요. 거짓으로 핍박, 거짓, 참이 아닌 것을 가지고 바로 이 기도자를에게 어려움을 주고 힘들게 하고 있죠. 나는 거짓을 미워하며 싫어하고 주의 율법을 사랑하나이다. 근데 거짓으로 핍박하는데 우리 거짓의 문제를 가지고 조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사탄은 어떤 영입니까? 거짓의 영입니다. 사탄의 가장 중요한 특성은 거짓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아, 알죠. 어, 바로 이 마귀 사탄에 대하여 거짓의 아비가 됨이라고 요한복음은 말씀하고 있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성령의 사람이다 라고 하는 것은 바로 무엇을 의미하는 거겠어요? 우리가 거짓을 미워하고 어, 사실을 중요시 여기고 진리를 중요시 여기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우리 성도님들, 사탄의 영향력을 받으면 받을, 받을수록 자꾸 사람이 어떻게 되느냐? 거짓에 자꾸 거짓과 짝을 하게 되어집니다. 그러니까 우리 성도들은, 우리 하나님을 섬기는 성도, 성도들은 정말 거짓을 미워하고 그리고 사실이 아닌 거짓을 자꾸 멀리하는 사람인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진리이십니다. 우리가 진리라는 것을 더 쉬운 말로 말하면 바로 진리는 사실에 관한 것 아니겠어요? 사실을 중요시 여기고 그리고 바로 구원의 진리를 중요시 여기고 진리를 중요시 여기는 우리들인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기독교의 복음이 들어가는 곳곳마다 무엇이 세워졌어요? 학교가 세워진 거예요. 학교가 세워진 거예요. 그래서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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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도님들, 나는 거짓을 미워하며 싫어하고 두 번이나 반복해서 말하는 거 있잖아요. 바로 거짓은 사탄에게 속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안창호 선생님이 이런 말씀하셨죠. 거짓말을 꿈에서라도 했으면 어, 회개하라고 그랬어요. 꿈에서라도 거짓말을 했으면 회개하라. 그렇게 안창호 선생님은 거짓에 대하여 어, 거짓을 멀리할 것을 아주 강조했습니다. 바로 그것이 성경의 바로 가르침 아니겠습니까? 나는 거짓을 미워하며 싫어하고 주의 율법을 사랑하나이다. 하여튼 거짓으로 인해서 핍박받고 있는, 거짓으로 핍박하는 이 사람, 그러나 하나님 앞에 어떻게 응답했습니까? 주의 의로운 규례들로 말미암아 내가 하루 일곱 번씩 주를 찬양하나이다. 어려움을 당할 때 이 내가 당하고 있는 어려움이 나를 자꾸 억누르지요. 그런데 이 어려움에 억눌려 있지 않고 이 기도자는 무엇이라고 말하고 있느냐? 내가 하루 일곱 번씩 주를 찬양합니다 그랬어요. 우리가 병으로 고생할 수도 있어요. 우리가 또한 나에게 갑질을 하는 어떤 사람으로 인해서 힘들 수가 있어요. 이런저런 우리가 어려움을 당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내가 하나님 앞에 찬양함으로 이 어려움에 눌려있지 않고 그 이 어려움을 뚫고 나가 나 자신을 하나님 앞에 연결시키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어지시기를 축복드립니다. 여기 내가 하루 일곱 번씩 주를 찬양한다고 했는데요. 그러면 이 찬양하는 것을 이 사람은 나름대로 이렇게 정해놓은 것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정해놓아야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죠? 내가 하나님 찬양해야지. 이러면 찬양할 마음과 생각은 있지만 그것을 실천하기는 쉽지 않잖아요. 그래서 내가 예를 들어서 아침 식사하고 찬양하고, 점심 식사하기 전에 또 찬양하고 식사를 해야지. 또 점, 점심 식사를 한 다음에 또 찬양해. 이렇게 내가 내 삶 속에서 구체적으로 정해놓으면 우리가 찬양하게 되어지잖아요. 내가 하루 일곱 번씩 주를 찬양하나이다. 무엇하지 않고 내가 당하는 어려움에 눌려있지 않고 내가 찬양함으로 나의 삶을 하나님께 연결시킵니다. 그래서 요 최근에 우리가 하는 말이 루틴이라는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루틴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 우리가 일상적으로 하는 것이 루틴이에요. 늘 해오는 것. 그러니까 우리 이렇게 새벽제단을 쌓는, 쌓으시는 분들, 우리 새벽제단을 쌓는 것이 우리의 루틴이 되지 않았습니까? 내가 아침에 하나님 앞에 찬양하고 또한 부르짖어 기도하는 것이 우리의 루틴이 되어지지 않았습니까? 우리의 루틴이 참 중요해요.
제가 최근에 우리의 나의 삶의 일상, 일상생활이 참 중요하다는 생각을 마음속에 하고 있어요. 우리 한번 일, 일주일을 생각해 보세요. 우리 일주일의 삶의 패턴이 그대로 이렇게 반복되어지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내 삶을 변화시킨다는 것은 뭐냐? 일주일의 삶의 패턴에서 내가 안 하던 것을 하고 하던 것을 안 하는 것, 그것이 나의 삶의 변화예요. 즉 나의 일상, 일상을 바꾸는 것이 삶의 변화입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걷지 않았어요. 그런데 내가 무슨 요일날 몇 시 정도에 내가 어, 걷는다? 그럼 일상이 바뀌잖아요. 루틴이 바뀌잖아요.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지 않았어요. 그런데 무슨 요일날 몇 시에 내가 이 하나님 말씀을 읽는 것을 나의 일상으로 만들면, 루틴으로 만들면 나의 삶의 변화가 일어나는 것이죠. 내가 하루 일곱 번씩 주를 찬양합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는데, 우리도 나 자신을 하나님 앞에 연결시키시는 그러한 루틴, 일상을 만들어 바로 하나님 앞에 연결되어진 삶을 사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어지시기를 축복드립니다. 아멘. 여호와여, 내가 주의 구원을 바라며 주의 계명들을 행하였나이다. 주의 구원을 바랍니다. 이 어려움으로부터 하나님께서 주는 승리를 바라봅니다. 그래서 내가 하나님 앞에 부르짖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들을 따라 행하려고 내가 노력하고 있습니다. 내 영혼이 주의 증거들을 지켜 싸우며 내가 이를 지극히 사랑하나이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말씀들을 지켰, 지키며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말씀들을 내가 사랑하나이다. 생명의 말씀을 사랑하나이다. 하나님께서 또한 지키라고 주신 말씀들을 사랑하나이다. 우리 성도님들, 권위와 권위주의는 다른 것이죠. 우리 신앙의 사람들은, 우리 신앙의 사람들에게 진정한 권위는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권위잖아요. 하나님께서 권위자이시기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들을 내가 지키려고 애를 쓰는 것이죠. 우리가 권위주의는 싫어해요. 권위주의는 싫어해요. 그러나 권위는 중요시 여기는 사람이 믿음의 사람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은 권위자이시죠. 하나님은 능력의 권위자이시죠. 우리 하나님을 우리가 존중히 여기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키라고 하시는 계명의 말씀 앞에 우리가 순종함으로 지키려고 애를 쓰는 사람이잖아요.
성도님들, 안 좋은 것이 무엇이냐? 독불장군이에요. 독불장군, 마음대로 행하는 사람, 그것은 정말 아, 우리들이 원하는 삶이 아니죠. 경건이라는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우리 바로 정말 진정한 권위자이신 존귀하신 하나님, 하나님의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정말로 내가 어, 경외하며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말씀을 소중히 여기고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지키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럴 때 우리의 삶에 질서가 있는 것이죠. 권위, 어, 권위주의가 아니라 바로 우리는 권위를 존중히 여기는 사람이요 권위자이신 하나님을 경외하는 우리들인 것입니다. 내 영혼이 주의 증거들을 지켜 싸우며 내가 이를 지극히 사랑하나이다. 할렐루야. 주의 법을 사랑하는 자에게는 큰 평안이 있으니 그들에게 장애물이 없으리이다. 오늘 우리가 나눈 이 말씀의 매우 중요한 주제가 평안이에요. 샬롬입니다. 주의 법을 사랑하는 자에게는 어, 내가 경외하고 또한 예배하는 하나님, 권위자이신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법을 사랑하고 그 법을 지키는 자에게는 무엇이 있어요? 평안이신 하나님의 그 평안을 우리들이 누리게 되어지는 것이죠. 결국은 하나님의 평안이 우리의 삶의 승리를 체험하게 되는 것이죠. 이 사람에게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핍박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믿음 안에서 하나님을 향할 때 그가 결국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을 누리게 되어진 것이죠. 그래서 주의 법을 사랑하는 자에게는 큰 평안이 있으니 그들에게 장애물이 없으리이다. 우리 성도님들, 이 귀한 사실을 믿으시지요. 오늘도 하나님 앞에 나가 나의 삶을 하나님 앞에 접속시키심으로, 또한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우리가 행하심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속한 자가 되어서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을 체험하시고 누리시는, 하나님의 평안이 우리의 삶을 주장하심을 체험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어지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